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세상 속 번아웃, 혹시 여러분도 느끼고 계신가요? 오늘은 현대인의 새로운 고통, 멀티탭 증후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멀티탭 증후군은 말 그대로 멀티탭의 여러 플러그를 한 번에 꽂아 과부하가 걸리는 것처럼 우리 뇌가 여러 가지 정보를 동시에 처리하며 정신적 과부하와 극심한 피로를 겪는 현상을 말합니다. 특히 불필요하게 많은 웹브라우저 탭을 열어두거나 과도한 정보에 노출될 때 발생하기 쉽죠. 이는 주의를 분산시키고 작업 지연, 결정 피로로 이어져 장기적으로는 뇌 손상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멀티탭 증후군을 예방하고 극복하기 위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원 태스크 집중입니다. 불필요한 웹브라우저 탭은 바로 닫고 한 번에 한 가지 작업에만 집중하며 뇌의 부담을 줄여주세요. 둘째, 주기적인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해보세요. 잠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멈추고 디지털 환경에서 벗어나 뇌에 휴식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충분한 휴식과 명상으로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을 동시에 처리하려 하기보다는 중요도에 따라 순차적으로 완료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소중한 뇌를 건강하게 지키시길 바랍니다. 이왜진.